제가 어디서 봤는데 다 먹고 남은 요거트 병에다가 우유를 넣어서 방치를 하면은 새로운 요거트가 완성된다고 하더라고요. 거의 다 먹었거든요. 아침에 보도록 하겠습니다. 13시간 된 것 같아요. 상했을라나? 오! 묵직해! 한번 따라 볼게요. 짜져 있는 거 보이죠? 주작 아닙니다.
오! 질감 뭐야? 질감 뭐야?
약간 좀 모질한 느낌이 나는데
오.
우유와 요거트 중간 느낌이에요. 맛은 대박인데? 양혜숙 선생님의 우유와 그릭데이의 유산균. 산미가 없고 우유 맛이 진짜 진하게 나는 맛이야. 와우, 감탄스러운데 이거? 되긴 하네. 조금만 더 놔두면 완벽한 요거트가 될 것 같거든요. 근데 저는 배 아프기 싫으니까 냉장고 넣도록 할게요. 이 정도도 충분해. 여기다가 오늘 포멜로 껍질을 한번 먹어볼게요. 이렇게 돼 있어. 포멜로의 새그러운 맛. 쓴맛이 없어서 좋다. 좀 달긴 하네. 묽어서 안 어울리긴 한다. 맛있네. 배 아플 용기가 있는 사람만 도전해보세요. 괜찮겠지?